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거 가지고 놀 거면 좀 갖다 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시옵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인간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는 아멘이 맞추기가 어렵다. 우리 이거 노랫소리에 맞춰서 하지 말고 한번 그럼 생각나는 대로 쭉 우리가 해볼까? 입으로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크게 해줄게요. 해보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너는 꽃이야 찬양하겠습니다.
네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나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유해 늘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잘했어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두 손 이렇게 모을까요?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나무의 숨교회 친구들 우리 모두 모여서 이곳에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학교에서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잘 생활하다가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선생님과 잘 생활하다가 하나님 기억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주님 일주일 동안 쌓였던 피로들 그리고 마음에 쌓인 것들 모두 하나님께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은혜 받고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늘 지켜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 아이들의 설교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그리고 공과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쉬운 이별이란 사도행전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며칠 뒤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주의 말씀을 선포한 여러 도시로 찾아갔어. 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살펴봅시다 하였다.
그런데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려고 하였다. 그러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버리고 함께 일하러 가지 않은 그 사람을 가는 것을 좋게 여기지 않았다. 그래서 그들은 심하게 다툰 끝에 서로 갈라서고 말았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그러나 바울은 실라를 택해서 신도들로부터 주의 은혜가 함께 있기를 바라는 인사를 받고 길을 떠났다. 사도행전 15장 36절 40절 말씀. 아멘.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말씀은 안디옥 교회에 할례를 받아야 되나 안 받아야 되나, 율법을 지켜야 되나 안 지켜야 되냐는 이방인 교회에 대해서 이런 질문을 던졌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바울과 바나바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여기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 사도들로부터 최종 그거 안 지켜도 된다라는 편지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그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예루살렘 교회에서 함께 내려왔던 사람이 바로 실라와 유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함께 내려왔던 사람, 여기에 실라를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오늘은 말씀 읽었듯이 바울과 바나바가 여기 안디옥 교회에서 며칠 동안 이렇게 말씀을 전달하고 가르치고 열심히 하셨어요. 그 다음에 바울이 갑자기 생각난 거죠. 여기 안디옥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이방인 교회 1차 선교여행 때 세웠던 교회에도 혹시나 똑같은 논쟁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시간이 꽤 지났으니까 여기에는 다 성도들도 잘 지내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가서 확인하고 격려하자라고 바나바에게 제안을 했어요. 바나바가 이 얘기 듣고 너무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함께 가죠 하고 제2차 선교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가냐 안 데리고 가냐 하는 문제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크게 의견 충돌이 생겨요. 바나나? 바나바.
1차 선교 여행 때 <laughs> 바나바예요. 1차 선교 여행 때 바울과 바나바와 일행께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떠날 때 함께했던 마가 요한이 여기에서 다시 위로 같이 따라가지 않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마가 요한을 데려가야 안 된다, 데려가야 되는지 안 데려가야 되는지 극렬하게 대치가 되었어요. 그러면 마가 요한은 왜 끝까지 같이 가지 않고 다시 돌아왔을까요? 첫 번째 단서, 마가 요한의 집이 꽤나 부유했을 걸로 추정이 돼요. 왜냐하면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베드로가 잡혔다가 풀려난 다음에 옥문이 열리고 해서 베드로가 잡혔다가 풀려난 다음에 돌아온 곳이가 마가 요한의 엄마의 집이었어요. 그때 거기에 많은 성도들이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집을, 큰 집을 내놓고 교회로 삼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는 거는 재정적으로 꽤나 부유했다는 거 추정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아는 성경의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 있잖아요. 그렇죠? 마가복음이 이 마가 요한이라는 이 분이 기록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다들 추정하고 있습니다. 책을 집필할 정도면 굉장히 많은 학문이 있었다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당시에 사회 봤을 때 가정 환경이 꽤나 좋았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지금 현재 지도로 이렇게 간단하게 선교여행, 1차 선교여행 이렇게 갔다 이렇게 다시 돌아왔다라고 간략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당시 여기에 뭐 비행기가 있었던 거 아니고 자동차가 있었던 건 아니고 배로 움직이고 그 외의 길들은 거의 다 걸었을 거예요. 굉장히 먼 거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걸었을 거고 굉장히 많은 고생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도 많았지만 여전히 복음을 안 받아들이고 바울과 바나바와 그 일행들을 계속 핍박을 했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자기의 있던 도시에서 다른 도시로 내쫓는 일도 있었고, 이것만 추정해 봤을 때 1차 선교 여행 이 일정이 굉장히 험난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가 요한 입장에서 여기까지도 너무 잘 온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은 못하겠다. 나 집에 가서 엄마 해준 밥을 먹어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고, 아무튼 구체적인 정보는 없지만 아마 힘들어서 돌아갔을 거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바울은 아니, 우리의 선교 일정, 우리의 사명이 아직 남았는데, 그리고 우리 함께 손잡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가운데서 자기가 힘들다고 빠지면 다음 선교여행은 2차 선교여행 때는 같이 하기 너무 어렵다. 그 다음에 또 가다가 또 힘들어서 빠지면 우리의 계획이 다 흐트러지지 않냐. 바울의 입장은 이런 거였습니다. 근데 바나바 입장은 이런 거예요. 1차 선교여행이 끝난 지 꽤나 지났고 시간이 지났고 그 몇 년, 그 시간 동안 마가 요한도 충분히 생각하고 고민하고 성장을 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선교여행은 함께 가도 무방하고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해도 좋을 것 같다는 바나바의 따뜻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문제의 타협점을 못 찾고 서로 갈라지게 됐습니다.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구브로 섬으로 갔고, 바울은 그 전에 실라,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했던 실라와 함께 이쪽 지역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 바울과 바나바의 이 흩어짐, 갈라짐은 성경에서 전혀 포장하지 않고 그대로 적나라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성경을 쓴 사람이니까, 사도행전을 쓴 사람이니까, 아, 이분들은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각자 더 큰 계획이 있어서 각자 두 팀을 나누어, 선교팀을 나누어서 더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갈라졌습니다 라고 기록하면 누구도 모를 거예요. 그때 일어났던 일은 바울과 바나바 외에, 그렇죠? 마가 요한 외에, 그 당시에 참여했던 사람 외에는 우리 현재 읽는 독자들은 모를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대로 적나라하게 적어놨어요. 서로 의견이 달랐고 심지어 다퉜고 그래서 갈라졌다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저는 성경이 이렇게 솔직하다고 해야 되나? 어떤 누군가의 입장에 서서가 아니라 사실 있는 그대로 적었던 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아쉬운 장면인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 흩어져서 더 많은 일들을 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떤 계획된 갈라짐이 아니라 서로 다투어서 갈라졌다는 거는 지금 읽는 우리로서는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울과 바나바는 엄청난 사이였어요. 알고 지낸 지 십몇 년 됐어요.
바울이 회개하고 원래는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고 막 찾아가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바울이 회개하고 다 예수님 만나고 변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울을 만나기를 꺼려 했을 때 바나바가 나서서 가운데서 다리 역할을 했어요. 아니다, 이 형제는 이제 우리 형제다 하고 이렇게 바울을 아꼈고, 또 바울이 자기의 고향 다소에 있을 때 안디옥 교회를 함께 섬기자고 데려갔던 사람도 바나바였어요. 바나바가 다소에 가서 바울을 데려다가 같이 안디옥 교회를 함께 섬겼어요. 그래서 여기에 최초의 이방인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리고 또 이 1차 선교여행도 다 같이 했고 엄청난 오랜 시간을 함께하고 많은 업적들도 이루었고 또 많은 일들도 겪었어요. 심지어 바울은 지난번에 돌에 맞아 죽을 뻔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생사를 다 함께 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영혼의 단짝이라 할 수 있어요. 서로 굉장히 아끼고 굉장히 사랑하는 사이였어요. 근데 오늘 마가 요한을 데려가느냐의 문제 때문에 서로 갈라졌다는 거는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어느 한 부분에 너무 맞다는 입장에 서 있으면 바울도 그렇고 바나바도 그렇고 자기의 생각이 너무 맞았을 거예요. 아마 그럴 뻔도 했을 것 같습니다. 서로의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바나바는 마가 요한이 한 사람이 더 중요했던 것 같고, 바울은 선교 여행을 어떻게 더 잘 감당할 수 있을지 이 사명에 더 집중했던 것 같고, 각자의 입장이 달랐는데, 근데 이 문제가 그렇게 갈라질 문제냐 하는 거는 질문을 안 던질 수가 없어요. 이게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서로 잘 얘기해서 타협점을 찾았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가 내가 너무 맞다는 입장에 서 있으면 쟤는 너무 틀렸어요. 그래서 상대방은 너무 틀렸고 상대방 이 사람도 잘 안 보이고 상대방의 감정, 상대방의 생각도 잘 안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맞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날 잘 모르는 것 같고 그래서 일방적으로 날 혼내는 것 같고 이 입장에 서면 엄마 아빠가 너무 미울 거예요.
하지만 <laughs> 엄마를 불렀어요. 하지만 우리가 바울과 바나바의 갈라짐에서 볼 수 있듯이 내 입장에서 너무 서 있으면 상대방이 안 보여서 지혜롭지 못하고 유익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맞더라도 잠깐 멈춰서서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하나, 바울과 바나바는 2차 선교여행이 시작하기도 전에 삐끄덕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을 거예요. 감정적으로도. 왜냐하면 너무 아끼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어쩔 수 없네, 갈라지자 했을 때 너무 상처가 됐을 거예요. 마음 아프고. 하지만 이 사람들은 여기 주저앉지 않아요. 너무 속상한데 나 이제 갈 힘이 없어. 나 못 가겠어. 하나님 저 못 갈 것 같아요. 바울이 저에게 너무 상처를 줬어요. 바울도 바나바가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저도 못 가겠습니다. 라고 했으면 2차 선교여행이 지연되거나 무산되거나 했겠죠. 그러면 너무 아쉬웠겠죠. 근데 바울과 바나바는 이렇게 큰 타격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가요. 다시 선교여행을 떠나요. 또 사람을 찾아서 같이 손잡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떠납니다. 너무 아름다운 장면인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기분 나쁘거나 속상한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마지막이에요. <laughs> 여기 집중, 여기 집중. 우리도 마음에 상처를 입거나 혹은 속상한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모든 건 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시간도 마음대로 보내고 싶고 기회도 마음대로 보내고 싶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지 마시고 우리 바울과 바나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의 자리로 섰듯이 우리 친구들도 한 발짝 멈춰서서 속상한데 너무 많이 머물러 있지 말고 한 발짝 뒤로 빠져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또 다시 찾아 할 수 있는 힘을 힘을 얻기를 바랄게요. 헌금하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성령. 아직 안 끝났어요.
하자 성상 모든 것. 감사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친구들 함께 마음 모아 헌물도 드리고 예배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한 주간 살아갈 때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새 학기에 지혜 주시고 은혜 주셔서 힘이 항상 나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달 우리 외울 말씀 한번 같이, 우리 외운 친구들 보지 말고 우리 시윤이 앞에 마이크 들고 한번 외워볼까요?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자마다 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오늘은 치킨 있답니다. 간식데이. 우리 오늘은 그 궁광무가 없어. 간식데이.